테슬라 소식입니다.
주가 급락에도 걱정 없는 이유. 김준성 메리츠증권 연구원은 12일 오후 온라인으로 일반 투자자를 대상으로 테슬라 전격해부 세미나를 진행했다. 이날 온라인 세미나에는 최근 크게 하락한 주가에 부쩍 걱정이 많아진 테슬라 주주들이 다수 참석했다. 테슬라 주가는 9월 28일부터 세미나가 열리기 전인 11일까지 10거래일 동안 23.48% 하락했다. 같은 기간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가 3.72% 하락한 것과 비교하면 크게 내렸다. 이런 분위기를 반영하듯 질문응답 시간에는 최근 테슬라 주가에 영향을 준 일론 머스크 CEO의 트위터 인수 관련 발언, 중국 내 전기차 수요 둔화, 휴머노이드 로봇을 공개한 AI데이 등의 질문이 집중됐다. 최근 테슬라 주가에 악재로 작용한 요인들에 큰 관심을 보인 셈인데 김 연구원은 이를 놓고 시장과 조금은 다른 시각을 제시했다. 김 연구원은 트위터 인수와 관련해서는 트위터는 단순 SNS의 역할이 아니라 인공지능의 언어 학습을 도와주는 역할을 할 것이다며 다국적 언어가 순식간에 쌓이는 플랫폼은 몇 개 없으며 트위터는 그러한 언어 데이터가 모이는 플랫폼 중에 가장 저렴한 축이라고 바라봤다. 트위터가 인공지능 기술 발전을 위해 빅데이터를 모으는 역할을 할 것이라고 내다본 것인데 이는 테슬라가 단순한 완성차 업체를 넘어 인공지능 로봇 업체로 발전할 것이라는 전망을 바닥에 깔고 있다. 김 연구원은 테슬라는 단순한 전기차, 자율주행 자동차 개발 기업을 넘어서 인공지능 로봇을 만드는 기업이라며 테슬라는 인공지능 로봇 분야를 선도하는 독보적인 기업으로 일반적 완성차 기업과 구분된다고 강조했다. 시장의 눈높이에 못 미쳤던 것으로 여겨진 휴머노이드 로봇을 놓고도 긍정적 평가를 내렸다. 김 연구원은 테슬라는 기존 기업들과 다르게 뇌의 고도화에 집중하고 있다며 도전하기 어렵고 현실화하기도 어려운 방향이기 때문에 평가가 엇갈렸지만 접근 자체는 맞다고 생각한다고 평가했다. 김 연구원은 이날 세미나에서 테슬라의 투자 의견, 적정 주가 등은 별도로 제시하지 않았다. 대신 테슬라의 비전과 성장 방향을 정확히 이해하고 주식 투자를 할 것을 강조했다. 김 연구원은 테슬라 주가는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반영하고 있는 만큼 변동성이 크게 나타난다며 테슬라라는 기업을 정확히 이해해야 변동성을 견디고 테슬라 주식 보유 여부를 결정할 수 있다고 말했다. 테슬라는 3분기에도 좋은 실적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됐다. 테슬라는 19일 3분기 실적을 발표한다.
애플 소식입니다.
스마트폰용 기판 신규 공급업체 선정 착수. 애플이 스마트폰용 연성 인쇄회로 기판 공급망 관리 체계를 재편한다. RFPCB는 유기발광 다이오드 패널과 메인 기판을 연결하는 핵심 부품이다. 일부 업체에서 품질 문제가 발생하면서 애플은 새로운 한국 업체를 물색하고 있다. 애플 RFPCB는 100% 한국산이어서 부품업계에 상당한 파장이 예상된다. 국내 중견기업 A사는 애플로부터 스마트폰용 RFPCB 성능 테스트를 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다. 업체는 아직 애플에 PCB를 공급한 이력이 없다. RFPCB는 단단한 기판이지만 접힐 수도 있는 유연성을 갖췄다. 스마트폰 제품 설계가 쉬워짐에 따라 기존 스마트폰에 사용된 연성회로 기판보다 고부가 제품이다. RFPCB는 애플 OLED 디스플레이 공급사에 납품되고 최종적으로 아이폰에 탑재된다. 애플이 급하게 공급사를 물색한 건 기존 업체의 품질 문제가 불거졌기 때문이다. 해당 업체는 애플이 이번에 출시한 아이폰 신제품에 RFPCB를 일부 공급했지만 전작 대비 물량이 크게 줄었다. 불량률, 수율 등 문제가 거론된다. 이 때문에 애플 RFPCB first vendor 업체 한 곳이 아이폰 14 물량의 약 80%를 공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사상 최대 공급 비중이다. 애플은 부품 하나도 최대한 여러 회사에서 공급받아 경쟁을 부추기는 multi-vendor 전략을 고수하고 있다. 한 업체의 부품 공급이 집중되는 현 상황에 변화를 주기 위한 HCM 재편에 속도를 낸 것으로 보인다. 신규 업체가 퀄 테스트를 통과하면 차기작인 아이폰 15부터 RFPCB를 공급할 것으로 예상된다. 애플 아이폰 RFPCB는 국내 중견업체가 주로 공급하고 있다. 지난해 삼성전기가 RFPCB 사업을 철수했기 때문이다. 애플은 이 부품만큼은 전량 한국 업체에 의존하고 있다. 애플이 새로운 공급사로 관심을 보이는 중견 부품업체 A사는 애플 퀄 테스트 통과의 전사적 차원에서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나 해당 기업은 RFPCB 공급 이력이 없고 투자 여력 등이 부족, 퀄 테스트 통과 과정이 순조롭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다. 퀄 테스트 통과로 신규 공급업체가 선정되면 기존 공급기업의 매출이 연쇄적으로 줄어들 수 있다.
마이크로소프트 소식입니다.
이그나이트 2022 개막, 혁신 기술 100여 개 발표.
마이크로소프트가 현지 시간 12일 개최한 글로벌 컨퍼런스 마이크로소프트 이그나이트 2022에서 100개가 넘는 신규 서비스와 업데이트를 공개했다. 마이크로소프트 사티아 나델라 CEO는 기조연설에서 경제, 사회, 기술적으로 역사적인 변화를 겪고 있는 지금 이 모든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모든 조직이 디지털의 힘으로 더 적은 비용으로 더 많은 일을 수행하고 이 시기를 극복해 훨씬 더 강력하게 부상하고자 한다는 것이라며 오늘날의 제약을 딛고 조직이 할 수 있는 일과 궁극적으로 달성할 수 있는 일을 극대화하기 위해 기술을 적용한다는 것을 뜻한다고 말했다. 먼저 마이크로소프트는 애저의 인공지능 서비스인 애저 오픈AI 서비스에서 달리이를 제공한다. 달리이는 텍스트를 입력해 사용자 맞춤 이미지를 만드는 최신 인공지능 모델로 AI 연구소 오픈AI가 개발했다. 앞으로 마이크로소프트 고객은 애저가 제공하는 보안, compliance, 책임있는 AI를 위한 가드레일 조항과 함께 보다 광범위한 AI 모델을 활용, 간단한 텍스트 입력만으로 콘텐츠, 이미지, 코드 등을 생성할 수 있게 된다. 달리이는 현재 선별된 일부 애저 고객에게만 제공된다. 마이크로소프트 빙의 이미지 크리에이터 등 소비자가 사용하는 앱과 서비스에도 곧 통합될 예정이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애저 오픈AI 서비스 외에도 AI를 활용한 클라우드 기반 서비스의 신규 기능을 대거 공개했다. 비즈니스 프로세스 자동화를 돕는 파워 오토메이트에는 자연어를 활용한 신규 자동화 기능이 추가된다. AI가 low-code를 no-code로 전환해 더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유형의 업무 자동화를 빠르게 구축할 수 있도록 돕는 신규 기능이다. AI를 활용해 많은 양의 구조화되지 않은 콘텐츠를 indexing하고 조직화하는 신규 서비스 마이크로소프트 신텍스도 공개했다. 신텍스는 계약 프로세스나 전자서명 등 콘텐츠 기반의 workflow도 자동화할 수 있다. 이 기능은 마이크로소프트 365, 애저, 파워 플랫폼, 마이크로소프트 퍼뷰 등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 전반에 걸친 다양한 제품에 적용될 예정이다.
아마존 소식입니다.
위성 인터넷 사업 위한 통신위성 발사 내년으로 연기. 13일 미 경제매체 CNBC에 따르면 아마존은 위성 인터넷 사업을 위한 통신위성 발사를 당초 올해 말에서 내년 초로 미루기로 했다고 밝혔다. 아마존은 지구 저궤도에 인공위성을 띄워 전 세계에 고속 인터넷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우주 인터넷 사업 프로젝트 카이퍼를 추진하고 있다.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와 같은 위성 인터넷 사업이다. 아마존은 이를 위해 당초 올해 4분기 중에 시험용 통신위성 2기를 미국 스타트업인 ABL 스페이스 시스템의 로켓에 실어 발사한다는 계획이었다. 그러나 ABL의 로켓 공급이 지연되면서 유나이티드 론치 얼라이언스의 로켓으로 대체하기로 하면서 당초 계획보다 늦어지게 됐다.
ULA는 항공사 보잉과 록히드 마틴의 합작 법인이다. ULA는 내년 1분기 중 차세대 로켓 벌컨을 출시할 예정이다. 아마존은 향후 10년 안에 최대 3,236개의 위성을 쏘아 올린다는 계획이다. 이를 위해 1천억 달러 이상을 투자하겠다고 밝힌 바 있다. 이에 따라 위성 인터넷 사업을 놓고 아마존과 스페이스X 간의 치열한 경쟁을 예고한 바 있다. 스페이스X는 현재 3,000개 이상의 위성을 궤도에 올렸으며 스타링크는 30여 개국에서 서비스되고 있다.
구글 소식입니다.
새로운 통합개발 환경 공개. 보안 핵심. 구글이 신규 통합개발 환경 클라우드 워크스테이션을 공개했다. 사이버 공격을 막기 위한 안전한 개발 환경 구축이 목표다. 13일 구글 클라우드는 개발자 컨퍼런스 구글 클라우드 넥스트 2022에서 구글 클라우드 워크스테이션을 발표했다. 클라우드 워크스테이션은 급증한 사이버 공격으로 보안에 민감해진 기업의 요구 사항을 충족하도록 구축된 완전 관리형 개발 환경이다. 구글 클라우드에 설정된 가상 프라이빗 클라우드 내에서 관리형 서비스로 제공되며 항상 최신 보안 시스템을 유지하고 실시간 모니터링으로 보안 취약점을 최소화한다. 또한 모든 소스 코드는 클라우드에 저장하고 로컬 장비에서는 실제 코드에 접근할 수 없도록 차단하는 보안을 강화했다. 더불어 미리 보기로 제공되는 소스 프로젝트 기능을 활용해 IDE에서 실시간으로 종속성 취약성 및 라이선스 정보 등의 보안 문제를 참조할 수 있다.